너무 예쁜데요? 오! 아! 음! 이게 파켈인가 봐. 저 귀여운 오징어를 토막내야 된다니. 오, 깜짝이야. 넘칠 줄 알았어. 아, 나 진짜. 우유를 너무 많이 담았어요. 글 하나 쓰고 좀 쉬다가 오늘 오빠는 밖에서 회식을 하고 온다고 했으니까 저는 간단하게 저녁 만들어 먹으려고요. 소금에 이거 왜? 여기에 다진 마늘 세 큰술 넣었고 고춧가루 두 큰술, 멜로스 두 큰술, 간장 두 큰술.
약간 비빔면 같아요. 근데 이거 양념장이 너무 맛있네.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 아니, 그 치마라도 넣었어?
아침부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겠습니다. 운동 가기 전. 응? 차가 가득 차 있어요, 도로에. 원래 이런가? 아, 여덟 시 반이라서 그런가?
똑똑이 있네, 똑똑이.
갖고 왔어?
야, 이거 찍어 먹는 소스인가 봐. 음, 되게 귀엽다.
그래? 귀엽다.
응. 응, 응.
맛있어?
먹어, 먹어.
<laughs> 만족스러워.
응.
나는 콥샐러드.
밀가루 없다.
응. 아, 엄청, 엄청 꾸덕꾸덕한데?
음.
쫀쫀? 빵 맛있을 것 같아, 왠지.
어.
어.
아이고, 예.
<laughs> 아빠다. 아빠! 네.
남편이 두 개를 깔고 있네. 이걸
음.
응.
폼이 사라지면 원액으로 다시 바뀌거든요. 그냥 폼까지 드셔도 되는.
너무 예쁜데요? 원래 이렇게 자리에서 서빙해 주시는 거예요?
네, 이게 가득 따르고 나면 서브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맛있게 드세요.
음. 감사합니다.
오! 아! 아, 너무 많이 구웠어. 터졌으니까 그냥 이대로 먹을게요. 좀 쌀까? 싸자, 싸자. 짜잔. 싸서 먹으면 됨.
오늘 그 수목 교육 받으러 왔는데, 네.
아, 그러셨어요? 아, 네. 아, 이번에 오시는 분, 네네.
네, 여섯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좀 일찍 왔어요.
네.
네.
모짜렐라 치즈랑 그다음에 샐러드랑 햄이랑 또 체다 치즈도 샀어요. 도화수제까지. 어제 또띠아 샌드위치를 만들어줬더니 오빠가 너무 맛있었대요. 그래서 샌드위치 재료를 추가로 좀 더 샀어요.
이만큼. 아침밥으로 이만큼 먹어야겠어. 드레싱 안 만들려고 했는데 요 조합의 드레싱이 진짜 맛있거든요. 만들어야겠어.
감사합니다. 네.
제주 연귤.
제주 연귤은 여기 있어요. 티백.
아.
그런가? 음, 백오십에 맞춰서 드시면 돼요. 진짜 넣어서 먹어요.
향이 너무 좋은데요?
연귤이 들어가.